만점자의눈.
반갑습니다. 만점자의 눈입니다. 오늘은 개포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수학 이 리뷰를 하게 될 텐데, 에, 저희 학생들이랑 같이 이미 피드백을 다 끝낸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 학교에서 프린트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한 열다섯 문제 되는 이 프린트가 어떻게 우리 친구들 이 시험지에 에, 연계가 되었는지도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
만점자의눈.
학부모님들이랑 학생들이 이 프린트 연계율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연계가 되는지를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연계라는 것이 정말 어떻게 나오는 것인지 시험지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준비한 시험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서 이 시험지를 가져왔습니다. 예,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선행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저희 학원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 당연히 정말 너무 힘들었죠. 어, 내신을 준비하면서 진도를 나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해줘서 일 학년 때 성적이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이 학년 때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하더니 어, 이번에 예, 수학 이 과목에서 어, 나쁘지 않은 점수를 어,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 다항함수 미분법을 알고 있으면은 금방 풀 수 있는 교과 문제입니다. 자, 이 번 문제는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가 주어졌을 경우 우리 연속에 대한 교과 개념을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무한소분의 무한소꼴, 어, 응꼴이라고 하죠. 자, 이런 것들을 어, 극한값을 빨리 계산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사 번부터는 이제 평균값 정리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아, 오 번 문제부터는 이제 수조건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해석을 해야 되는데, 기역과 니은 같은 경우는 기울기를 서로 비교를 해줘서 기울기의 의미를 따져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디귿번을 확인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명제 파트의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평균 변화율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는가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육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역시 공부했었던 이차함수의 근의 분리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삼 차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어차피 이 녀석을 미분할 겁니다. 그래서 도함수로 어, 구하게 되면은 도함수가 이 차 함수니까 그 이 차 함수를 가지고 어, 조건에 맞게 해석을 하게 될 텐데, 가 조건에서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이 차 함수의 근의 분리를 쓰게 될 겁니다. 그 다음 나 조건을 통해서는 증가한다라는 표현이 나오니까 증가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도함수의 조건을 따져주게 되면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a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또는 무한소분의 무한소꼴, 아, 이렇게 두 개의 극한값을 여러분들이 처리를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에프엑스식을 추론할 수 있는가, 아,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다항함수라고 주어지면은 항상 최고차항 계수하고 그리고 차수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조건에 맞도록 해석을 해주게 되면은 에프엑스식을 확정 지을 수 있겠죠.
자, 팔 번 문제입니다. 팔 번 문제도 이게 비주얼이 좀 낯선 친구들은 이 문제를 굉장히 힘들게 다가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원리 원칙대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풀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항함수는 차수하고 최고차항 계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다항함수예요. 최고차항 계수 모르고 그리고 차수도 모릅니다. 따라서 문자를 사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주신 다음에 주어진 식에다가 넣게 되면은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어차피 최고차항 계수 비로 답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미지수들이 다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정답을 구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구 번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따라서 어, 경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변수 두 개짜리 함수 관계식인데 에, 일단 x하고 y 값에다가 영을 넣어서 어, 에프 영의 값을 저희가 구해줍니다. 그럼 기역이 해결되겠죠. 그 다음에 저희 학원에서는 편미분도 가르쳤으니까 아, 이 두 변수짜리 이거를 편미분을 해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에프 일 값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 같은 경우는 이 시그마라는 녀석이 압축된 정보를 주는 거니까 풀어줘야 돼요. 나열을 해보시면 어, 이제 해당되는 것들을 저희가 일일이 확인을 해주면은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몇 개 안 되니까. 그래서 어, 구 번도 어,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구간으로 정의된 함수가 주어지게 되면 그릴 수 있는 함수들은 다 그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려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지엑스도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의 모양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 그래프도 어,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구간에 따라서 어, 저희가 에이치엑스의 모양도 추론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기역번부터 저희가 다 확인할 수 있겠죠. 절대값 들어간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기역번이 예, 틀렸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 자, 니은번 같은 경우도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은 극소값이 사분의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옵니다. 자, 디귿번 같은 경우도 지엑스도 내가 알고 있고 에이치엑스도 내가 알고 있어요. 주의해야 될 거는 구간으로 정의된 함수이기 때문에 각각의 구간에 맞게 식들을 서로 곱해서 어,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엑스랑 에이치엑스가 서로 곱해진 함수의 모양도 그래프도 저희가 그릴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것이 서로 미분 부드럽게 연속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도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식을 저희가 추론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x값에 영을 넣어서 에프 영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x값에다가 일을 넣게 되면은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식을 완성시킬 수가 있고, 그 상태에서 이제 로피탈 정리 같은 거 배웠으면은 로피탈 정리 써줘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십이 번, 십삼 번 문제는 프린트에 있는 사 번 문제를 어, 두 개의 문제로 쪼개놓은 어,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좌표평면 공부하면서 삼각형 면적 공식, 신발끈 공식 같은 것을 어, 기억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식 세우는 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십삼 번 같은 경우도 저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공부했었던 내심에 대한 이야기, 즉 내접원하고 삼각형 면적 사이의 관계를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접원의 반지름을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T로. 그래서 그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문제를 보게 될 텐데 십사 번 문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를 활용을 해서 어, 저희가 에프엑스랑 지엑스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상태에서 이 녀석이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이니까 아, 저희가 로피탈 정리를 써줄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써줘서 어, 대입을 하게 되면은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이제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는 좀 별표를 쳐야 되는데 아, 여기서 시간을 많이 뺏겨갖고 시간 부족에 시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프엑스식이 주어져 있는데 가나 조건에 맞도록 저희가 그림프를 그려서 관찰을 하다 보면 일단 a 값이 양수가 되면은 말이 되지가 않아요. 세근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웃이 되는데 예, 그러면은 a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최고차항 계수가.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다 보면은 어 이거 그냥 세 개 각 주어진 범위에서 실근 세 개를 가지려면 그냥 x값이 이일 때 예, 양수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처리를 해보게 되면은 어, 그 조건을 만족하는 답이 일 번부터 오 번 사이에서 오 번밖에 없습니다. 어, 굉장히 여러 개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오 번 찍고 가셔야 돼요. 어, 여기서 a 플러스 b의 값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게 정확한 값이 나오려면은 어, 좀 더 시간을 투자를 해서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지만 저희가 지금 주어진 조건에 맞도록 다 해석을 했는데 해당되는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답이 오 번밖에 없었다. 그러면은 얼른 오 번 찍고 넘어가셨어야 합니다. 굉장히 내신 스타일의 문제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은 프린트의 한 칠 번 문제 정도하고 굉장히 표현이 유사한데 에, 열심히 이제 프린트를 공부했었으면은 어, 비슷한 아이디어를 채용했다는 것을 금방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접근하는 게 조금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연계라고 하는 것은 아이디어 차원에서 어, 선생님들이 이 연계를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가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인데 영보다 작은 쪽의 함수는 정확하게 저희가 그릴 수 있으니까 그림을 그려 놓으시고 가와 나 조건에 맞도록 저희가 우측 x값이 영보다 커다란 곳에서의 함수를 저희가 추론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 추론할 때 미리 프린트를 좀 풀어봤던 친구들은 조금 더 쉽게 아이디어를 가져갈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이디어만 정확하게 떠올렸다라고 한다면 문제 푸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도 이것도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소수에 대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 x가 영보다 클 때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하자라고 함수 에프엑스식을 어, 문장으로 이렇게 조건을 준 겁니다. 그럼 그거를 해석을 해서 저희가 에프엑스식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장으로 주어지는 함수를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의역 쪽을 보게 되면은 x하고 에프엑스 사이에 대소관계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을 저희가 함수 사이의 관계로 따지기 위해서 이분의 x하고 에프엑스 사이의 관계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y는 이분의 x라고 하는 직선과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 그래프 사이에 관계로서 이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를 해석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x를 그려놓은 다음에 에프엑스 사이의 관계를 따져서 지엑스를 이제 해석을 하게 되게 되면 저희가 전부 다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어, 계산이 가능해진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예를 주고 있어요. 그럼 예를 줬다는 얘기는 우리한테 도움이 되라고 하는 거니까 이 예를 힌트를 삼아서 어, 정확하게 어떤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것인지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자, 십팔 번 문제를 보게 되면은 프린트의 한 십오 번 문제에서 어, 아이디어를 좀 저희가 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슷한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힌트를 받아서 그래프 개형들을 저희가 추론을 해낼 수가 있다. 또 이런 비슷한 문제가 공교롭게도 올해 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 번 문제하고 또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디어들이 계속 반복돼서 튀어나온 걸 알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문제풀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친구가 이제 이 조건에 맞도록 새로운 정의를 갖는 함수들을 그려주게 되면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해석이니까 굉장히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야 돼요. 일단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x는 영을 기준으로 구간이 나눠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x는 삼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니까 영에서는 미분이 가능하고 연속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x는 영에서 연속 조건을 저희가 활용을 해주게 되면은 a하고 에프 영에 대한 관계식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서 케이스를 나눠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식을 완성시키고 난 다음에는 저희가 지엑스에 대한 도함수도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로서 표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림으로 나타내 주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원하는 알파 값들을 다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도 이렇게 수학적인 표현으로 던져져 있는 상태를 그래프로 표현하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그래프를 저희가 가 조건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 조건에서 지금 주어져 있는 분수함수를 새로운 함수 에이치티라고 잡게 되면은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에이치티 분수 함수가 미분이 불가능할 수 있는 지점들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의심되는 지점이 t값이 일일 때 뿐이에요. 따라서 어, 저희가 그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보다 작을 때 에이치티 함수와 일보다 클 때 에이치티 함수를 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제 지티 함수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지티 함수는 평균 변화율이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에 맞춰서 지티 함수에 대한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식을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티에 따라서 에이치티 함수를 구간에 나눠진 함수를 또 만들어낼 수 있고, 이 지티 함수가 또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미정계수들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즉 C하고 B를 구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티를 에프티에 대한 평균 변화율로 나타내 주게 되면은 저희가 A하고 K 값에 대한 관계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가조건에서 K 값의 범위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A 값의 범위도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A 값이 육하고 칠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C 에이비의 최대값이니까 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면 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객관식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뒤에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린트를 풀면서 어, 좀 연계율을 느낄 수 있는 문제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문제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야만 이 뒤에 있는 객관식 마지막 문제들도 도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프 추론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서술형을 보게 될 텐데 서술형도 이제 연습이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그 스토리를 따라서 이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식을 세울 줄 아느냐 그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조건을 보게 되면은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어야 어, 일이라고 하는 극한값의 수렴값을 가질 수 있을 테니까 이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의 함수가 사 차 함수인 거 알 수 있고 최고차 계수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조건을 보게 되면은 이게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게 되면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을 분수함수 형태로 저희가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서 어, 지 마이너스 이 값도 그리고 지 이 값도 모두 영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겠구나. 거기까지도 저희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 조건이 주어져 있으니까 저희가 에프 마이너스 이 값도 주어져 있고 에프 이 값도 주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극한을 처리하면 되겠죠. 극한으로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저희가 미정계수 값들을 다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식을 확정 지을 수 있고 에프 삼의 값도 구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서술형 이 번인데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 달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금 주어진 형태를 보게 되면은 이게 딱 샌드위치 정리 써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 거예요. 양쪽에 부등호가 있으니까. 그래서 식을 조작을 해줘야 됩니다. 어, 저희가 지엑스에 x는 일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어, 조사해 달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지엑스에 대한 어, 평균 변화율 극한값을 만들 수 있도록 형태를 좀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가 조건을 보게 되면은 어, 지엑스를 제외하고 쳐다보게 되면은 지금 동일한 식에서 에프엑스를 하나는 뺀 거고 하나는 더했어요. 근데 대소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를 통해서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구나 부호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는 x가 일인 근방에서의 것들이 궁금한 것이기 때문에 x가 일보다 클 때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해주면 돼요. 그래서 어, 미분계수들을 저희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한번 어, 따져봤던 거고 그걸 통해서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이 영이 나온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가 조건에 x의 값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주면은 지 일 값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런 상태에서 주어진 식을 지엑스에 대한 평균 변화를 만들어서 극한을 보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지 프라임 일 값이 삼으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일에서의 미분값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으로서 우리가 어, x는 일에서의 지엑스의 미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시험지에 있는 모든 문항들을 가볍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어, 우리 친구들이 실질적인 체감 연계를 느낄 수 있었던 문제들은 한 네 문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난이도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어, 시간 배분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무리 프린트를 여러 번 봤었어도 그것이 동일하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아이디어 정도만 채용을 하게 되고 문제 스타일은 싹 다 바꿔버리기 때문에 예, 이런 그 그래프에 대한 추론 능력들을 충분히 길러놓지 않은 친구라고 한다면 프린트만 보고 시험장에 갔다라고 한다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변형 문제라고 하는 것도 그냥 이 문제 구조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어, 변형된 것들을 연습을 해봤자 아, 크게 도움을 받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다양한 상태들을 전부 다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이런 상황 다 경험을 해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굉장히 내신스러운 문제들도 있다. 어, 정확하게 값이 떨어지면 좋겠으나 어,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시간을 막 쏟으면서 어, 시간 낭비하면 안 되고, 어, 주어진 어, 객관식 같은 경우는 주어진 정답 범위 안에 정답이 보이는 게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빨리 처리하고 어, 시간을 아껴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하는 것도 능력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내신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신 전략을 어, 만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개포고등학교 이 학년 어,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리뷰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점자의눈.